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생명치유의 빛을 전하는 의사 도암입니다. 오늘 하늘생명치유학교 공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공부의 주제는 지난번 공부에 이어서 몸의 파장이 맞지 않는 남녀가 겪게 되는 이 몸의 고통입니다. 병증들이죠. 몸 파장이 반대인 남녀가 성생활을 하다 보면 특히 여성들이 예민하게 어떤 고통을 받게 됩니다. 물론 남성도 마찬가지지만 대다수가 여성입니다. 이 전기적인 극성 또는 뭐 자석으로 치면 엔에스극이 안 맞는 남자 여자가 달리 얘기하면은 우리 몸의 기운이 좌선으로 도는 시계 반대 방향 또는 시계 방향 우선으로 도는 그와 같은 서로 다른 기운의 극성을 가진 남녀가 만나서 오랜 성생활을 하면 반드시 건강이 문제가 생깁니다. 어쩌면 그러한 이 사실을 모르고 마구제비로 그냥 외모에 반해서 또는 성적 충동, 욕구에 반해서 탐닉하다 보면 그러한 사실을 모르고 무시하고 마구제비로 성생활을 하다 보면 그러한 병이 시작되고 그와 같은 고통 속에서 나중에는 큰 병, 뭐 암이라든가 이와 같은 이 병이 생기는 것, 그리하여 결국은 정령코 죽으리라 하는 신의 저주 같은 죽음을 향해 가는 그러한 고통을 겪게 되는 겁니다. 병도 생기고. 자, 그래서 지난번에도 잠시 말씀을 드렸고 증세에 관해서 또 그것을 어떻게 진단하느냐, 나와 상대방 두 사람 사진을 놓고 손을 대고 또 그것을 잘 어, 기운을 갖다가 살려주는 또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우리 그림이 있죠. 그 기운 장위에 놓고 사진을 놓고 손을 대고 오링 테스트라면 누구나 다 쉽게 오링 테스트로 나의 에, 뭐 여친 또는 배우자와 에, 남자 같으면은 또 어, 여친이고 여자 같으면 또 반대가 되겠죠. 그런 것을 누구나 다 지난번 강의대로 따라서 하시면은 오링 테스트를 통해서 간단히 알게 됩니다. 아, 이 사람과 나는 뭐가 안 맞는구나. 몸뚱이에 파장이 안 맞는구나. 이 사람과 나는 잘 맞는구나. 또 잘 맞는다면 얼마나 잘 맞는지, 또 거기에는 세 군데의 파장의 중심이 있으니까 그걸 잘 지난번 공부하신 걸 보시고, 예.
중심선 옆에 귀 있는데 코, 입 있는데 이 중심선 옆에선 또 머리 꼭대기, 이 몸에 세 군데의 극성이 있어요. 이렇게 예, 중심선, 측선, 귀로 나옵니다. 예. 앞에는 입이나 이 코 여기다 대면 되고, 사진에서 여긴 머리 꼭대기에 서로 대고 해보면 돼요. 자, 그와 같은 게 잘 삼합이 맞으면 굉장히 좋은 극성이 딱 맞는 찰떡궁합이고, 세 개가 다 틀리면은 절대로 병이 생깁니다. 죽음에 이르는 병입니다. 그건 나중에는 암 같은, 여자들 경우에 여성암, 열에 여덟, 아홉은 다 그거예요. 남자와 안 맞는 성관계에서 누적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독신으로 산 사람들도 뭐 암 걸리지만 유방암도 걸리고, 그, 어, 그와는 달리 실제로 생활 속에서 그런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여자의 경우 몸파장이 안 맞는 남자와 살면서 어, 어떤 병이 생기는가? 여자에게는 만성 골반 통증 증후군이라는 어, 이런 병이 생깁니다. 뭐 만성 골, 골반통 그럽니다. 우리는 골반통, 뭐 증후군, 뭐 이유를 잘 모르고 치료도 없으니까 증후군이에요. 그냥 늘상 밑이 빠지는 것 같고 골반이 아프고 허리가 아픈데 뭐 검사해봐도 잘 나타나지 않고 치료도 마땅치 않으니까 증후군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통증이 있고, 이 골반통에는 특히 여자의 경우 질 입구의 통증이 가장 흔해요. 질을 중심으로 그 주변에 꼬리뼈 부위나 항문 주위에도 통증이 생기고, 여성도 남성도 그렇지만 아랫배, 소, 아랫배 또는 사타구니, 서혜부라고 그러죠. Y존, Y존이죠. 우리가 얘기하는. 거기에 통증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여기 아래가 뭐 땡긴다, 아프다 이렇게 오는 거죠. 오래 앉아있을 때 더 나빠지고, 어떤 여성은 치골 아래가 아, 아픈 경우가 있어요. 예. 또 배뇨 증상이 와요. 골반통과 같이 배뇨 증상이 올 수가 있어요. 소변을 자주 보고 참지 못해요. 찔끔찔끔 보고, 또 소변 볼 때 아파요. 소변 줄기도 약하고 잔뇨감이 남고 마치 방광염 환자 같아요. 예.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이러한 증세가 나오죠. 남자도. 예. 전립선이 나빠지면서 이와 같은 증세가 같이 오는 거죠. 남자는. 성기능 장애가 오죠. 여성에 있어서 특징적인 거는 성관계할 때 통증이 오는 거예요. 아주 즐겁고 뭔가 이 뭔가 이 쾌감이 느껴지고 뭔가 좋아야 될 성관계가 통증이 오는 거예요. 지옥이죠. 이른바 성교통이라고 합니다. 성교통. 심하면은 너무 아파서 성관계를 못하고 차라리 안 하겠다 이런 경우가 나와요. 예.
많은 여자들이 남편이랄까 그 남자를 쉬운 말로 어, 어, 버림을 받기 싫어서 억지로 참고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야말로 어, 산지옥이죠. 예. 어떤 여성은 성교통의 유일, 성교통의 유일한 증상이고 무슨 배뇨관계 통증이나 골반통 같은 거는 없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이거는 이제 젊어서 초기에 그렇습니다. 초기에. 할 때는 아파요. 근데 그 다음에 남는 증세, 뭐 골반이 아프다, 꼬리뼈가 뻐근하다, 뭐 항문주위 무슨 사타구니가 아프다, 소변이 말이 찔끔찔끔하고 뭐 아프다 이런 거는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나중에 심해지면 다 옵니다. 이런 증상이 여자한테는 굉장히 어떤 그 불안감과 우울증을 일으키게 돼요. 이게 정신적인 장애가, 특히 자기가 뭐 사랑하는 사람 또는 남편과 성관계를 갖는데 고통스럽고 어렵다는 걸 느끼고 남자와 어떻게 그걸 말하기도 어렵고 그럴 적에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예, 그리고 또 남자한테 내가 사실 아프고 힘드니까 당신이랑 안 할래 뭐 이러 어렵잖아요. 예. 그러니까 뭔가 좀 대인관계가 어려워지고 이게, 이게 그런 데서 정신적으로 이제 뭐 또 그런 과정 속에서 자기가 사랑받지 못하는 여자가 된다. 그런 불안, 그런 데서 자존감이 떨어지고 마음이 약해지고 여성으로서 가장 중요한 그 성적인 어떤 그, 어, 매력, 예, 이런 것을 잃게 되면은 콤플렉스에 빠지고 아주 고통을 받죠. 막 죽고 싶은 마음이 되겠죠. 그러다가 그 남자가 만일 아, 이 여자랑은 안 되는구나 싶어서 딴 여자를 찾아가게 되면 그때는 큰 비극이죠. 예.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어, 성교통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고, 또 심지어는 여성의 어떤 성기통이란 말을 써요. 성기, 질, 질이 아픈 거예요. 손을 댈 수도 없게 아프고, 성교시에 뭐 너무 아파갖고 이렇게, 어, 거기가 붓고 빨갛게 뭐 이렇게, 에, 뭔가 부어 염증이 생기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성관계가 힘들어져요. 예, 그래서 성관계를 피하게 되나 죽으면 죽었지 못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딴 남자, 아니, 딴 여자 찾아가라 뭐 이렇게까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와 같은 성기통이란 게 여자의 질이 아픈 거죠. 질 입구가 특히 아픈 겁니다. 그래서 남자와의 그 성관계가 삽입이 불가능할 정도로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성기통의 유발 원인을 현대의학에서는 어, 잘 몰라요. 이게 뭐 곰팡이균이 감염돼서 뭐 염증이 있어서 그런가 또 뭐 이런 거 생각하고 항진균제 그런 약을 쓰죠. 그런데 뭐 별로 어, 효과도 없는 경우가 많고, 이게 저절로 생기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저절로 생긴다는 게 맞지 않는 남자랑 성관계를 하면서 거기에 전기장이 기운이 망가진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만성 염증 상태가 되는 거죠. 예. 근데 그거를 무슨 곰팡이균인가 세균인가 해서 약을 써봐야 안 되는 거죠. 전기장이 망가져서. 예. 예, 그래서 아픈 거죠. 우리가 전기가 충전되어 있는 몸에 전기가 떨어지면은 염증이 옵니다. 예. 그건 꼭 그렇게 무슨 다친 것처럼 뭐 감염된 것처럼 그렇게 오는 게 아니고, 그건 하나의 그 cold inflammation이라고 그래요. 뭐 이렇게 야, 기운이 없어서 열이 부족해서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몸에 전기가 약해서, 기운이 약해서. 예. 그런 식으로 오는 그 성기통에 그걸 막 강하게 자극을 하고 뭐 이렇게, 예? 남자가 거길 삽입을 하려고 힘을 쓰고 그러면은 못 견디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거를 무슨 이런 약물적인 거, 뭐 우리 산부인과적인 방법으로 해결이 안 되니까 그걸 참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거를 이런 관점에서 어, 그, 그쪽에 회음부 성기에 관한 그런 에너지를 충전을 시켜야 됩니다. 생명전기를. 그 충전시키는 방법은 지금 우리가 보는 이런 화면에 나오는 저와 같은 빛 에너지를 잘 받아서 내 몸의 전기 에너지로 충전이 되면은 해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문제를 심각하게 겪는 분은 이게 당장 죽을 병은 아니지만 부부간의 결혼 생활에 파탄이 오고 남녀 간에 뭔가 청춘 남녀가 인생이 망가질 정도로 여자에게는 심각한 고통입니다. 그래서 그거 고통받는 분은 어, 저희한테 문의를 하세요. 예, 전화를 한다든가 전화번호가 남겨져 있으니까 이 프로 뒤에 그렇게 해서 상담을 해보십시오. 지금 허 보고 있는 저 화면을 보시면서 그 성기 회음부에다가 손을 대고 오링을 하면 힘이 떡 살아납니다. 저걸 보지 않고 혼자서 회음부 성기 질 입구에 손을 대고 오링을 하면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예, 그야말로 냉랭한 거죠. 예, 전기가 없어. 에너지가 없어. 그런데 저 화면을 보시면서 저기서 나오는 빛, 에너지, 생명의 빛, 그걸로 인해서 내 몸에 전기가 충전이 되면 힘이 딱 생깁니다. 저걸 보시면서 하면 당장에 몇 초 안에 힘이 딱 생깁니다. 그러니까 해보세요. 그런 분들은. 자, 그런데 이걸 보는 것만으로 충분치가 않습니다. 치료가. 왜냐하면 여기서 나가는 생명의 빛, 전기 에너지는 이 실제로 저희가 치료에 쓰는 거에 불과 한 오 퍼센트 정도가 유튜브를 통해서 전달이 됩니다. 유튜브가 그만큼 이 전체의 화면의 에너지를 축소시켜서 전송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받아보시는 유튜브 화면상의 에너지는 실제로 저희가 이렇게 치료에 쓰는, 어, 그 빛 화면의 에너지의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이 화면을 치료용으로 쓰실 때는 가능한 한 화면이 큰 집의 테레비 거기에다가 트셔가지고 큰 화면을 통해 보면 좀 더 효율이 높아집니다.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오링 테스트로 확인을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어려운 병 중에 하나가 여인들이 방광염을 앓는 거예요. 그 방광염의 이름은 세균성 방광염 이런 게 아니고 검사를 잘 해보면은 병원에서 간질성 방광염이라고 합니다. 뭐 간질 그러면 뭐 까무러치는 병인 줄 아는데 그런 정신질환의 간질이 아니고 여긴 interstitial, 그 뭔가 하면 세포와 세포 사이에 있는 조직이다 이런 얘기야. 예. 그 간질 조직에 세포와 세포 사이를 이루는 조직의 방광에 있어서 염증이 생기는 방광염이에요. 그래서 간질성 방광염이다. 그래서 거품을 품고 막 쓰러지는 그런 간질 환자의 그런 간질이 아니니까 오해 마시고 병원에서는 그런 말을 씁니다. 간질성 방광염. 이게, 에, 여섯, 이, 이 전체 이것도 아주 어려운 난치병인데 이, 뭐 치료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원인도 모르고. 예. 그런데 그 원인을 모르는 거는 세균이나 곰팡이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뭐냐? 제가 본 관점에서는 이와 같이 전기가 빠지는 거예요. 회음 부위에서. 아랫도리에 전기가 빠져나가면서 나중에는 질뿐이 아니라 요도 입구, 요도를 통해서 방광, 거기에 있는 전기가 다 소진이 되면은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걸 갖다가 의학적으로는 interstitial, 이 간질성 방광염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그래서 에, 이런 병을 가진 분은 뭐 물론 방광염 증세란 게 밤낮 뭐 소변이 찔끔찔끔 나오고 뭐 통증이 심하고 뭐 밤낮 이 하루에 그냥 몇 시, 뭐 수없이 소변이 찔끔찔끔 나오니까 밤에 잠을 잘래도 잠을 못 자고 자꾸 깨고 그러다 보면 이게 아주 긴 시간을 이렇게 고생을 하면 사람이 그냥 여러 가지로 피폐해지죠. 예? 잠을 깊이 못 자고 하룻밤에도 너댓 번씩 화장실을 드나들고 오줌은 찔끔찔끔 누고 그때마다 고통이 오고 통증이 오고 그러면 잠이 깨고 그러니까 질이 떨어지면서 수면이 잘 안 되고 그러면서 전신이 약해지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이와 같은 그 간질성 방광염을 뭐 서양의학도 잘 모르니까 나중에는 아, 이게 결국은 이 무슨 항문 또는 이런 그 질이나 요도 이런 데 있는 괄약근, 그거의 근본은 밑에 골반에 있는 근육들이 약해진 것이 원인이 된 게 아니냐. 그래서 이제 뭔가 그 골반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뭔가 약하다, 이완이 되었다, 또는 긴장이 됐다, 이런 표현을 쓰면서 이제 그걸 갖다 보충하는 뭐 여러 가지 또 무슨 이런 어, 물리치료라든가 뭐 전기치료 이런 걸 하죠. 그런데 그런 걸로 잘 회복이 안 됩니다. 문제는. 그래서 그런 거를 무슨 그 세균 검사, 곰팡이균 검사 이거 다 하다가 나중에 안 되면은 골반 근육이 약하다 해서 뭐 어떤 운동을 특별히 해라 뭐 이런 것도 하고, 뭐 카페인이나 초콜릿 같은 음식을 먹으면 안 좋대더라 뭐 이래갖고선 또 뭐 음식 가려라 이런 짓도 하고 다 이상한 그 마녀 사냥 같은 치료를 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전부 이것이 그 부위의 생체 전기가 너무 떨어진 결과예요. 그 원인으로서 첫째 꼽는 거는 전기적 극성이 맞지 않는 배우자와 성행위를 오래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그 보이지 않는 의학이 모르는 그러한 그 문제점이죠. 제가 지금 생명전기, 특히 아날로그 생명전기가 약해서 면역력이 떨어지고 모든 그 면역체계가 무너지면 그렇게 뭔가 이 통증이 오고 질병이 온다 하는 얘기를 하면은 어, 잘 이해를 못하죠, 의사들이. 그리고 그런 거를 살리려면은 이와 같이 특별한 빛을 받아서 생명전기를 충전해야 된다 하는 걸 더 이해 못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은 오링 테스트를 통해서 내 전기력이 강해지는 거, 힘이 세지는 거, 이런 걸 통해서 이 전기가 사는구나. 또 그 회음부에 손을 대니까 살아난다 그러면 아, 이건 분명히 이쪽 동네에 뭔가 기운을 살리는 효과가 있겠다. 그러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효과를 봅니다. 예. 자, 이와 같은 어, 간질성 방광염, 어, 그러한 것이 고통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이, 오랫동안 앓고 지쳐서 나중에는 다른 병이 생깁니다. 또 그래서 아, 뭐 많은 고통을 받죠. 남자들의 경우에는 이제 이러한 그 파장이 안 맞는 여인과 성생활을 하다가 전립선에 문제가 생겨요. 예. 그리고 역시 남자도 골반통 증후군이라는 게 옵니다. 골반이 아픈 거예요. 꼬리뼈, 엉치뼈, 뭐 이 허리 쪽으로 엉덩이로 땡기고 뭐 이 서해부 사타구니라고 그러죠. 우리 보통 그 팬티 라인 있는데 그런 데가 뭐 이상하게 땡기고 이 대퇴골 쪽으로도 뭐가 불편하고 이런 거예요. 그 대퇴골이 뭐 이 괴사가 되고 그런 사람들도 있죠. 그런 식으로 통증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에, 주로 항문과 음낭 사이, 회음이죠. 회음 바로 거기에 통증이 와요. 예. 그리고 배꼽 아래 방광 부위, 우리 치골이라고 그러는 바로 그 위에도 또 통증이 오고, 특히 이런 이 사타구니라고 하는 게 서혜부예요. 서혜부, Y존. 예. 거기에 통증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또는 음경, 음경 자체, 페니스에 통증이 와서 섹스를 못해요. 하려면 아프니까. 신경이 쓰이니까 발기가 제대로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별것도 아닌 증세, 음경이 뻐근하고 땡기고 뭐가 이상하게 우리하게 아픈 그런 증세 때문에 충분히 발기가 안 되고 씩씩하게 성행위를 못하니까 성적 만족도가 떨어지겠죠, 상대방이. 그런 데서 어떻게 돼요? 고개 숙인 남자가 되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이 에, 고통은 많이 받는데 검사상 아무런 이상이 없다 그러고 그냥 에, 이 참 어디 호소할 수 없이 고통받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예, 이것이 특히 성행위와 에, 부부생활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 파장은 커서 잘못하면 가정이 파탄나고, 예, 또는 남자나 여자나 어떤 그 성적 콤플렉스가 지나쳐서 인간적인 어떤 그 자존감이 떨어지고 정신적으로 아주 불행해지는 그런 중대한 문제입니다. 옛날에 뭐 창세기에 나오는 그 신의 저주, 예, 선악과 잘못 먹고 너희는 정령코 죽으리라 한 그 죽으리라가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가 다 우리의 그 맞지 않는 파장을 가진 배우자와의 성생활에서 오는 생명전기의 손상이다. 회음부에. 그래서 회음부의 전기를 살리는 이와 같은 치료를 갖다가 제대로 좀 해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예. 그리고 특히 어, 이와 같은 회음부에 전기가 떨어져서, 왜? 과도한 그 뭐 성생활이 아니고 컴퓨터 같은 거를 갖다 너무 많이 한 그런 사람들 다 남자도 그렇고 뭐 정자수가 줄어들고 여자는 배란이 안 되고 뭐 이래갖고 얼마나 그 산부인과 가서 그런 약을 쓰고 억지로 그 임신을 하려고 애를 씁니까? 그런 분들도 결국은 다 이 와이파이랑 이 뭔가 그 유해전자파 또는 이 컴퓨터 증후군 속에 들어가는 그 결과로서 온 이 하복부, 회음부의 생체전기 감소로 인한 성기능 장애입니다. 그래서 임신이 안 되는 것이고, 그런 분들도 다 이와 같은 치료를 통해서 그쪽의 전기를 살려내야 돼요. 생명전기를 아래 생식기 쪽에 다 살리면은 임신, 출산이 용이해집니다. 그러니까 어, 꼭 성생활을 통해서 병든 사람 외에도 너무도 그러한 요새 컴퓨터 생활 이런 걸 통해서도 이 윗 머리에 손상이 가듯이 그것이 상대적으로 아랫도리로도 손상이 갑니다. 우리가 눈이 손상되면은 그것이 아래에서는 전기적으로 고환과 난소의 대칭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눈이 많이 손상된 것만큼 고환이나 난소에도 전기적으로 손상이 옵니다. 그래서 그러한 거를 잘 감안하셔서 문제가 심각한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을 하고 문의를 하세요. 좀 더 적극적인 치료 방법을 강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